안녕하세요, 육브리더입니다. 육지거북이를 무려 28년간 야외에서 키운 장인이 있습니다. 동남아나 아프리카도 아닌데요. 이 식물원의 주인께서 오랜 기간 돌보는 거북이라고 하는데요. 아프리카 가시거북이입니다. 돌인 듯 돌이 아닌 듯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는 거북이의 이름은 또띠입니다. 좁은 사육장이 아닌 넓은 초지를 거니는 파충류를 보니 마음이 파충파충해지는데요. 최근 강력한 라이벌 등장으로 느리지만 더 열심히 잡초 제거에 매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식물원이라 사육사는 없지만 정원사들이 열심히 돌봐주고 있었는데요. 황급히 담을 넘어 어딘가 뛰어가십니다. 잡초 제거 성과는 목에 늘어진 먹이주머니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밥 주는 줄 알고 온다. 아, 맘마 없는데 아저씨.
먹이를 달라고 하는지 다소 부담스럽게 다가옵니다. 원산지는 북아프리카 사막지대로 강인한 생존력을 지닌 거북이입니다. 사라졌던 정원사께서 풀을 뜯어서 오셨어요. 먹이 먹는 거 보여주려고 다녀오셨나 봅니다. 설카타 거북이는 주먹만한 크기에서 40kg 정도까지 믿을 수 없게 빠르게 자라납니다. 실내 사육 환경에서는 칼슘과 영양 공급에 신경을 써주더라도 배갑이 온전하게 자라지 못하는 피라미딩이 자주 발견됩니다. 그런데 거북이의 상태가 너무 좋아서 몇 가지 질문을 해봤는데요. 놀랍게도 지난 28년간 칼슘의 급이는 전혀 없었고 오로지 주변 풀만 먹고 자랐다고 합니다. 자연광 일광욕의 중요성을 느낄 수 있었어요.
もう冬の時は別のところにあるんですか？
そうですね、あそこにもう暖かくなって春にまた出てきて。
あ、はい。
겨울에는 멍멍이 집같이 생긴 곳에 들어가서 지내며 히터는 틀어준다고 하네요.
僕は硬い枕が好きなんですけど、こうやって寝れます。 <laughs>
卵を産んだことありますか？
卵を産まないです。
あ、産まないですか？
알은커녕 28년간 홀로 지냈었다고 하는데요. 대마법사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벽 너머 어딘가에 끊임없이 관심을 보이는데요. 무엇이 느긋한 그녀를 애타게 만든 것일까요? 작은 공간에 다른 거북이가 있었는데요. 같은 종류인 설카타 거북이처럼 보입니다.
実はその子は今日来ました。
あ、今日ですか？
今日来ました。
あ、<laughs> はい。
だからまだちょっと仲良くするためにちょっとずつ距離を縮めよう。
ああ、はい。
大きくなるんで、普通のお家じゃ飼えなくて、みんな困っちゃうんです。
はい。はい。あ、そうですね。
こういう環境がないと。
はい。
또띠의 친구가 될 거북이는 가정에서 키우다 생각보다 거대해지는 크기에 좀 더 좋은 환경으로 보내주고자 이쪽으로 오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한국에서도 과거 분양이 많이 되었지만 일정한 규격을 갖추어야 사육이 가능한 사육시설 등록종이 되며 사육하는 사례가 줄어들었습니다. 열심히 입질을 하는데 정작 먹는 게 없네요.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육지거북이기에 먹는 양이 엄청날 수밖에 없는데요. 오랫동안 먹이를 먹지 못하면 한 번에 체중의 15% 정도까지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암컷의 최대 크기가 50kg 정도니까 풀떼기 7.5kg을 먹을 수 있어요. 수컷은 무려 100kg까지도 나간다고 하네요. 싱가포르 랩토피아에서 알다브라 육지거북이와 설카타가 합사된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알다브라의 크기는 정말 넘사벽이네요.
어, 저기 엄청 많네. 막 널려있네.
고향의 환경과는 좀 다르지만 그래도 넓은 야외에서 일광욕을 즐기며 마음껏 풀을 뜯는 대형 거북이를 보며 자연광의 중요성과 오랜 기간 생물을 책임지는 마음에 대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어느 생태관에 갔다가 육지거북이를 보고 생각나서 하드에 저장된 유물을 꺼내보았습니다. 평화로움과 파충파충함을 느끼셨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